선지서 변론 증거 쉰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십일 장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버린 자에게 하시는 일, 못된 목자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십 장과 같이 택한 자는 시련을 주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세세의 축복을 받게 하지만은 못된 자, 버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환난과 재난에 멸망받는다, 그걸 말씀하시는데요. 십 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목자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나요? 하나님은 권고로 해서 전쟁의 준마같이 해갖고 하나님이 크게 쓰임받게 하셔서 세세의 왕권의 축복을 주신다 그랬죠. 참으로 놀라운 일이거든요. 그게 인간의 재림주를 영접할 변호성도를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목자들이 나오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자들은 세상 영광을 추구하다가 자기 탐욕이 심하게 살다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그 말씀을 이제 십일 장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쨌든 본문을 통하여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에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가 소멸되었도다. 바산의 상수리나무가 곡할지어다. 무성한 삼림이 엎드려졌도다. 목자의 곡하는 소리가 나며 그 영화로운 것이 소멸되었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며 이는 요단의 자랑이 황무하였음이로다. 요거는 이제 많은 좋은 나무로 지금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인간 정말에 극도로 교만해지고 세상에 영화롭게 사는 이런 사람들을 뜻했지요. 이런 자들은 이제 심판날까지 아주 잘 먹고 잘 사니까 하나님 내비뒀다가 멸망을 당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택한 종에게는 많은 시련을 주고 연단을 주고 권고를 하고 징계를 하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합당한 자들을 만들게 했다가 기씀받게 해갖고 하나님에게 귀한 종이 되게 하셔서 귀한 상급을 받게 하지만은 이 잘못이 버릴 자들은 이제는 잘못이 있어도 그냥 두었다가 이 호화, 호화롭게 심판 날까지 잘 먹고 잘 살다가 한 번에 다 멸망당한다는 뜻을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새 시대의 지상 축복을 받을 자는 아주 적고 이제 버림받을 자가 많은데 이때 버림받을 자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무런 짓을 해도 하나님은 그냥 두는 그런 목자가 아니고 목사가 기도도 않고 놀기를 좋아하고 편하게 지낸다면은 하나님에 합당한 자가 아닙니다. 시련이 많이 오는 종들은 왕권 받을 종들이고 지금은 신령한 종과 신령하게 믿는 사람은 호화롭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 종말에 불태워 없어질 이런 화목과 같이 된 자들은 잘 먹고 잘 살다가 다 불심판 때 멸망한다는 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화롭게 살고 호화롭게 사는데 영계가 막 올라갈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영계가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시련받는 종을 오히려 멸시하고 예, 천대하는 이런 자들이 되거든요. 그런 자들은 예, 잘 먹고 잘 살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일 절 삼 절의 내용입니다. 사 절 육 절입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는 잡힐 양떼를 먹이라. 그 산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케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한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자신은 이 땅 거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을 각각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붙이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고로. 이게 참 놀라운 말씀이죠. 하나님이 지금 많은 것을, 많은 양떼들을 지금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잡힐 양떼라 그랬죠? 이거는 환난과 재앙 아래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할 양떼들이 됐다 이 말입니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에 이제 그 말씀을 지금 얘기를 하죠. 일단 목자들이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목자들이 양떼를 불쌍히 볼 줄 모르고 양떼를 이용해 먹는 삯꾼이라 이 말입니다. 이들을 불쌍히 보지 아니하고 진날의 원수의 손에 죽게 될 때까지도 깨닫지 못하다가 이게 잡힐 양떼만 잔뜩 보이니까 농사를 지어도 대농이면 뭐합니까? 쭉정이가 많이 나온 농사라면 소용이 없죠. 작은 농사꾼이라도 알곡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환난과 재난에 멸망할 양떼만은 그렇게 많이 갖고 있다 이 말이죠. 이런 자들은 멸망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양떼를 하여 밤잠 안 자고 기도하고 이게 순교적인 사상으로 이런 양떼를 잘 살리려는 그 일념으로 목회를 해야 되는데 양떼를 이용하기만 하다가 자기도 죽고 양떼도 죽는다. 이걸 지금 하나님이 경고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의를, 주의 일을 할 때 양떼를 하여 목숨을 바치고자 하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게 목회의 그 기준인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또 기름을 짜서 바쳐서 그렇게 은혜를 끼쳐야 열매를 맺는 그러한 그 알곡된 성도들이 나오는데 그러한 목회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봅니까? 정치적인 목사나 사교적인 목사나 양떼를 불쌍히 보는 그런 목자들은 환난날에 이제 망하고 남지 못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그냥 죄인을 부르는 시대니까 하나님이 내비두고 계시지만은 심판의 환난이 오면 그렇지 못해야 되는 겁니다. 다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닫게 해서 진리대로 순종해서 변화된 삶을 살지 않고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한 삶을 살지 않으면은 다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사야 일 장에서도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그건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예배를 드릴지라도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 그랬거든요. 세상은 악한 마음으로 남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가는데 많은 예배를 드리고 많은 어, 예물을 바친다 해도 하나님은 듣지 아니하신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말라기 일 장 십 절은 그런 예배를 드리면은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성전문을 누가 닫아줬으면 좋겠다. 닫을 자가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죠. 이게 지금 하나님이 합당치 않은 예배를 드리는 물질주의로 많이 이게 속화된 그런 양, 그러한 성전을 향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이것이 바로 못된 목자다 이 말입니다. 이게 알파적인 역사를 통해서 지금 이 말씀을 지금 말씀하시는데요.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내가 이 잡힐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이라. 내가 이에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 은총이라 하여 하나는 연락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 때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끊으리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고 그들의 마음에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가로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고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할 자는 망할 대로 그 나머지는 피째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이에 은총이라는 막대기를 취하여 잘랐으니 이는 모든 백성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당일에 곧 폐함에 내가 청종하던 가련한 양들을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은 줄 안지라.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가련한 양을 불쌍히 봄으로 예, 구원해 주는데 못된 목자는 다 버리게 된다 이 말이죠. 근데 은총의 막대기는 잠깐 버린 것 같이 한다 이 말이죠. 이때 당시에 은총의 막대기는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이 인간적으로는 버림당한 것 같고 인간적으로는 아주 힘없게 돌아가셨거든요. 인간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실 때 어느 인간이 우리 죄를 위하여 만왕의 왕이 되는 순간이고 마귀 권세를 이기는 순간이고 인간의 죄를 짊어져서 세상 구원하는 것이라고 깨달은 자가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이게 인간의 머리들 눈에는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때 당시에 또 여기 연락의 막대기라고 그랬죠? 이때 당시에 마귀 도구 쓰임받은 자는 누굽니까? 가룟 유다거든요. 세상 정권의 기업권자들에게 연락이 돼서 이러다가 망하는 마귀 도구로 사용되는 거거든요. 그럼 인간 정말에는 그렇게 그런 일이 없을까요? 그런 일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새로운 사명자가 나오고 새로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심판의 역사가 진행될 때 하나님의 귀히 쓰임받는 종은 버림받은 이런 예수님과 같은 그런 역할을 당하고 이제는 여기 못된 목자를 한 달 동안에 세 개, 세 개를 다 끊는다 그랬죠. 이게 환난이 오면 먼저 죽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요. 그럼 예수님 당시에 여기서 말하는 못된 목자들은 누구를 뜻했을까요?
첫 번째는 정통만 따지는 기득권만 해도 자기 먹고 사는 직업의식만 가지고 있는 정통 바리새인들을 뜻했습니다. 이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죠. 내가 부경을 누리고 내가 사례비를 많이 받고 내가 잘 먹고 잘 사니까 예, 그, 에, 그 목자 노릇을 한다면 이거는 그와 다를 바 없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희생수고하고 순교적인 사상으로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희생하는 걸 기뻐하는 이런 목회자가 아니면 그런 자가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누가 되겠습니까? 이게 그때 당시에 이게 정권이 되는 거거든요. 헤롯 땅인데 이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망치게 하는 일에 동참하는 거거든요. 지금도 이 정권이나 기득권이 어디를 지금 좋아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원수인 예수님의 원수인 공산당을 좋아하거든요. 이것들이 다 뭡니까? 두 번째 못된 못된 자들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원수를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망치는 일을 했거든요. 무슨 망치는 하는 일을 했습니까? 메시아를 죽여 없애는 일에 합심했거든요. 이게 다 잘못된 일이거든요. 지금도 참된 교회가 나타나서 참된 진리의 말씀에 순종해서 멸공사상을 강조하고 진리사상을 강조하고 하나님 심판의 새 시대를 이룬다는 말씀을 하면은 지금 잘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이단으로 정죄하고 못된 사람들로 오히려 치부하거든요. 이러다가 멸망이 온다 이 말입니다. 이래서 그런 자들이 또 멸망이 온다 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연락의 막대기다 그랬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룟 유다죠. 지금도 어떤 자들이 되겠습니까? 자기 유익을 위하여 이 때를 보고 이제는 마귀의 도구가 됐다. 하느님의 그 도구가 됐다. 이렇게 사용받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될 때는 마귀의 도구도 많이 나오는 거고 성령의 도구도 많이 나오는 겁니다. 이러한 신앙의 정조를 지키지 못하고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움직이는 기득권 정권 지도자들이 다 예, 영적으로는 가룟 유다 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가 진리로 하여 희생수고량으로 하나님의 뜻 있는 걸 소원 삼아서 그 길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냥 기회를 엿봐서 아무데나 빌붙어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이런 자들이 된다면 가룟 유다 다를 것이 없는 겁니다. 죄를 용납한다든가 악한 것들을 용납한다. 이거는 가룟 유다 똑같죠. 예수님 십자가는 죄를 용서해줘서 죄와 상관없는 몸이 되는 몸이 되는 것이 원한, 그 하나님이 원하는 바인데 죄 자체를 용납한다면, 회개치 아니하는 죄를 용납한다면 가룟 유다와 똑같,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지금 잘 생각한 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림시나 재림시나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까? 초림의 주를 영접할 이러한 기득권 지도자들이 거의 있었습니까? 없습니까? 성경을 사복음서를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아리마대 요셉과 이제는 니고데모 외에는 주님을 영접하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기득권 시대에 잘못된 겁니까? 예, 예수님 오시기를 메시아 오시기를 뭐 몇천 년을 기다렸으면 뭐합니까? 예수님이 오시니까 영접하는 게 아니시고 십자가 못 박혔죠? 지금 재림의 주를 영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림주를 영접하는 것은 사모하는 마음으로 죄를 부흥케 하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할 이런 신앙 노선을 가야 되는데 세상 부경화 다 누리고 세상 권력 다 누리고 세상에 속화된 이런 상태를 가지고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알파 역사가 다 실패했지 않습니까? 오메가 역사도 그런 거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지금 생각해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은총의 막대가 돼서 하나님 앞에 성령의 도구가 되고 말씀의 도구가 되려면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해져야 그렇게 사용되거든요. 세상 욕심 다 가지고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기를 원하는 자들은 그게 다 잘못된 겁니다. 그거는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음란하고 사치하고 이러한 마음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귀 쓰임 받는 줄 알고 있다 보면 어디 가게 됩니까? 지금 천국과 지옥 간증을 보면 그렇죠? 유명한 목사들이 지금 어디가 있다 그럽니까? 지옥 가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영적으로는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걸 알지 못하고 이따가 여기 이제 은총의 막대기가 되지 못하고 이제는 연락의 막대기가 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희생수고를 하더라도 그걸 기쁨으로 여기고 주의 일에 자, 바로 성령의 도구로 마음, 그 말씀의 도구로 사용되려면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함으로 심령이 먼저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 바로 삶을 살아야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거거든요. 양심이 바로 되지 못하고 정직한 마음이 아니면 성령의 역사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성령이 사기꾼에게 역사를 할까요? 성령이 욕심 많은 자에게 역사할까요? 다 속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 그 뭐야 로마서 팔 장에도 보면 양심이 먼저 증거돼야 된다 그랬거든요. 이런 삶이 아니면 다 이렇게 버릴 자들이 된다. 이걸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은총의 막대기가 될 것이냐 연락의 막대기가 될 것이냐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기가 어떤 삶을 지금 살고 있느냐 이거 여기 이제 강조하는 거거든요. 환난과 재앙이 나려오면 먼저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잘 되는 것 같고 아주 호화로운 성전이나 뭐 많은 사례를 받으니까 성경을 목회자 같아도 그게 환난이 오면은 먼저 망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한 달 동안에 세 목자를 끊는다 그랬죠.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알파 역사도 그랬던 거거든요. 그런 일이 벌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 십사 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고과를 내게 주고 그 그렇지 아니하거든 말라. 그들은 은 삼십을 달아서 내 고과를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증거를 토기장에 던지라기로 하시기로 내가 그 은 삼십을 여호와 전에서 토기장에 던지고 내가 또 연락이라는 둘째 막대를 잘랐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를 끊으려 함이로다. 여기는 이제 먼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가기 전에 열두 제자장의, 열두 제자장의 하나가 이제는 배반할 걸 보여준 거죠. 하나님의 의를 이룰 때는 마귀의 도구가 이렇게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건 뭐 그것만을 상징한 건 아니시죠. 물론 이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이게 예언이 성취된 것이 자세히 나와 있죠. 그래서 그 피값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그 피, 피밭이라 그런 말을 했죠. 그런 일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인간적으로 해도 이 재림주를 영접할 때가 되면은 또 가룟 유다와 같은 이런 자들이 또 나오는 겁니다. 물질에 현혹되어서 이게 돈에 현혹되어서 이런 자들은 이게 마귀의 도구로 사용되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도구 중에 악한 도구가 되는 거거든요. 의의 병기가 돼야 되는데 불의의 병기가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마귀의 도구도 있고 성령의 도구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가는 거거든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교훈을 잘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 시대에도 가룟 유다 같은 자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하여 희생수고하는 것이 고난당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이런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섬긴다 하면서 자기 유익을 구하고 자기 명예를 구하고 자기 욕심을 구하다 보면 자기도 알게 모르게 이게 가룟 유다처럼 말씀의 도구가 아니라 마귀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하는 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영적 눈으로 이걸 잘 깨달아야 될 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육 장 사 절에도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습니까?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합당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심령의 변화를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공감을 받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뭐라 그런다고요? 내가 유혹의 영을 준다 그랬거든요. 그건 뭡니까? 합당한 삶이 이게 동반되지 아니하면 자기가 옳은 것 같고 자기네 집단이 옳은 것 같고 자기네 기업권이 옳은 것 같고 자기네 어떤 이단 집단이 옳은 것 같고 그렇게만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다 유혹의 영이거든요. 자기가 은혜라는 것은 부족을 깨달아서 자기가 겸손한 마음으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게 은혜인데 그걸 모르고 자기가 완전하고 자기네 단체는 완전한 것 같게 자꾸 느껴지거든요. 이게 유혹의 영이거든요. 부족을 알지 못하는 게 유혹의 영이거든요. 아주 교만의 극치를 이뤘거든요. 어떤 참된 진리를 가리키면 아주 들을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 이게 다 그렇게 쓰임 받는 겁니다. 이거 심판 때 아주 중요한 때가 온 겁니다. 환난 과정이라 그때 가서 회개, 회개가 될 시간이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지금 하시는 경고의 말씀이거든요. 여러분이 잘 깨달아야 된다. 이때 이제 못된 목자들이 나오고 이제 우매한 자들이 나온다 이 말이죠. 그것이 이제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우매한 목자의 기구들을 취할지니라. 내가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경건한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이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 우팔에 그 팔에 우편 눈에 임하리니 그 팔이 아주 마르고 그 우편 눈이 아주 어두우리라. 이거를 알파 역사를 잘 생각해 보신다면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 대제사장들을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때 어떻게 주의 일을 부흥했는데 대제사장이 사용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못 박는데 사용되었습니까? 그렇죠? 여기도 그런 목자가 나온다는 거죠. 개혁권적으로 마귀의 도구가 될 목자들이 나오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멸망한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여기에 보면 아주 우매하다 이거죠. 자기의 어떤 기업권이나 자기의 어떤 명예나 자기의 어떤 그런 의신이나 이런 것만 생각하다가 하나님의 일을 망치는 일을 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지금 뭐예요? 가련한 양떼를 먹이는 걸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가련한 양떼를 이용하기만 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자들이 이제는 멸망이 온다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것에 앞장서 갖고는 합당한 자가 되기 어렵습니까? 어렵습니다. 마귀도 계통적으로 역사하고 성령도 계통적으로 역사하는 거거든요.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자들이 누굽니까? 아주 교권 지도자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음란하고 그 욕심 많고 그 겨, 그 교만한 자들에게 마귀가 잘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걸 얘기했거든요. 요걸 이제 미가서 삼 장에는 삼 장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깎어 다지기를 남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양떼를 이용하기만 해서 다 착취만 한다 이 말입니다. 자기는 화로롭게 살면서 가련한 양떼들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면 이런 목자라 이 말, 못된 목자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못된 목자가 버린 목자죠. 이게 다 영적으로 다 어두워진다 이 말입니다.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내비두고 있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살고 호화로우니까 아주 잘 되는 것 같고 주안에서 형통한 것 같은데 환난과 재난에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각성을 해야 될 때가 오는 거거든요. 실제 지금은 아주 심령이 피곤하고 공고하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 속에서 시련과 연단 가운데 그래서 영계가 장성되는 거거든요. 잘 먹고 잘 살고 잠만 많이 자고 야 세상 놀러 또 세상 거 다 즐기는데 영계가 막 올라갈까요? 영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마귀를 이길 힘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걸 얘기한 거거든요.
영적으로 아주 메마르니까 이게 아주 힘도 없고 나중에는 아무 권세 능력이 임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목자는 목자 될 때는 다 이제 망하게 될 때가 올 것을 여기 말씀한 거거든요. 그래서 못된 목자의 길을 가는 자들이 참 많은데 첫 번째는 자칭 유대인인 교권 지도자들입니다. 성경이 환해지고 심령이 소성하고 무정이 되어 참된 목자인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할 정도로 변론해야 교회가 부흥되는 것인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못된 목자는 양의 살을 찢고 뜯어 먹는 일을 한다는 거죠. 이런 자들은 눈이 어두워지고 영계가 깜깜해서 소경과 같이 되다가 환난과 재앙 날에 멸망의 날이 올 때까지 깨닫지 못하다 죽는다. 이걸 강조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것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이게 경고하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될 때가 온 겁니다. 예, 결론만 말씀드리고 마치죠. 하나님께서 언제나 못된 목자를 들어서 시험해보는 것은 참된 은총의 막대가 되시는 예수님을 떠난 자만 구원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는 뭐가 선한 목자입니까? 양들에 자기 목숨을 바쳐나가는 것이 선한 목자죠. 근데 못된 목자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 욕심을 위하여, 자기의 지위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양떼 이용하는 거죠. 이게 알파적인 역사가 오메가적인 역사에 재림주가 올 때도 똑같이 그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이 그런 시절이거든요. 그걸 잘 구분하셔서 여러분들도 참된 신앙의 정로를 찾아서 하나님 앞에 복받는 양떼들도 되시고 하나님 앞에 복받는 목자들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